공간의 가족들 모두가 하늘이를 찾느라고 애를 많이 썼는데요. 하늘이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고 태경은 가족들에게 고마움을 느끼는 순간이었어요. 김준하는 하늘이와 같이 있고 싶은 마음에 하늘이와 시간을 보내려고 했지만 하늘이가 어떻게 되는 줄 알고 겁이 났다는 말을 했어요. 은금실은 모든 게 다 본인의 잘못이라고 했어요. 은금실은 가족 사진을 찍자고 했고 연두는 태경과 하늘이를 인정해줘서 고맙다고 전하고 요즘 왜 공부를 안 하냐고 하는데요. 올드스쿨에 다시 다니라고 은금실에게 얘기하는 연두입니다. 은금실과 공찬식은 장세진을 만나 덕분에 하늘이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고맙다는 말을 전했어요. 은금실은 그동안 미안했다는 말을 전하고 모든 게 다 미안했다고 합니다. 공찬식은 유학을 가더라도 아버지가 다 나은 거 보고 가라는 말을 전했어요. 연두는 다시 강단에 설 기회가 생기는 듯 하네요. 태경과 연두 앞에 김준하가 나타나는데요. 친양자 입양에 동의를 해준다는 말을 전합니다. 준하는 아빠 자격이 없다는 걸 깨달았다 합니다. 하늘이 잘 부탁한다고 내일 떠나겠다고 하는 김준하입니다. 은금실은 준하를 만나 허튼 소리 말고 다른 사람 눈에 피눈물 흘리지 않겠다고 약속하라고 합니다. 은금실은 준하를 가족으로 품기로 했다는 말을 전하고 힘들고 외로울 때는 할미를 찾아오라는 말에 준하는 눈물을 보였어요. 김준하는 세진을 만나 너는 아직 떠나지 말라고 합니다. 아버지가 아픈데 떠나면 후회한다고요. 은금실은 준하에게 떠난다는 메시지를 받았고 준하는 부끄럽지 않는 외손자로 살겠다 했어요. 은금실의 가족들은 모여서 가족사진을 찍습니다. 연두는 태경이와 하늘이와 별채로 들어갈 거라고 가족들에게 꺼냈어요. 예고에서는 드디어 오연두와 태경은 결혼식을 올리게 되고 김준하는 하늘이의 친양자 동의서를 태경과 연두에게 전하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화목한 공간의 가족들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